안녕하세요. 창의력 퀴즈 2편입니다. 논리적이고 합리적인 고품질의 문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스스로 문제를 풀지 않고 답을 바로 확인하는 분들이 있는데 충분한 고민과 도전을 해본 후에 정답을 확인하시기 부탁드립니다. 고민 끝에 문제를 해결하는 쾌감을 같이 나누고 싶습니다. 1. 썩은 사과 찾기. 유명한 고전 문제입니다. 각각 20개의 사과가 담긴 10개의 바구니가 있습니다. 10개의 바구니 중 한 바구니의 사과가 모두 썩었지만 육안으로는 구별이 되지 않습니다. 썩은 사과는 정상 사과에 비해 10g이 가볍습니다. 즉, 정상 사과는 100g, 썩은 사과는 90g입니다. 몇 g인지 세밀하게 측정할 수 있는 중량 측정 저울을 딱 한 번만 사용하여 썩은 사과가 담긴 바구니를 알아내려면 저울을 어떻게 활용해야 할까요? 2. 3개의 전구. 바깥에서 내부가 보이지 않고 독립된 두 개의 방이 있습니다. A방에는 전구 3개가 있고 B방에는 스위치 3개가 있으며 한 개의 전구는 한 개의 스위치와 연동되어 있습니다. 당신은 B방에 있으며 스위치는 몇 번이나 자유롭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스위치를 조작한 후에 전구가 있는 방으로 이동하여 각각 어떤 전구와 스위치가 연결되어 있는지 알아내야 합니다. 3. 불타는 끈. 불을 붙이면 정확히 1시간 동안 타오르는 특수끈이 2개 있다. 두 개의 끈과 라이터를 이용하여 정확히 15분을 측정하는 방법은 무엇일까? 끈이 타는 속도는 균일하지 않아서 절반이 불타는 것이 30분이 아니다. 하지만 총 연소 시간은 1시간이다. 빌 게이츠 문제로 유명하며 문제적 남자에서도 소개되었습니다. 방에 숨은 원숭이를 잡아라. 우리에서 도망친 원숭이가 원형으로 연결된 1에서 10번 방 중 한 곳에 숨었습니다. 원숭이는 한밤중에 몰래 방을 나와서 바로 옆방으로 옮겨서 하루 종일 조용히 숨어 있습니다. 당신은 하루에 한 번만 정오에 두 개의 방문을 열어 원숭이를 찾을 수 있습니다. 최대 8일 이내에 반드시 원숭이를 잡기 위해서는 어떤 순서로 문을 열어야 할까요? 여기서부터는 정답입니다. 문제를 풀지 않으신 분들은 뒤로 가기를 눌러주세요. 1. 썩은 사과 찾기. 1번 상자에서 1개, 2번 상자에서 2개 이런 식으로 10번 상자에서는 10개의 사과를 꺼내서 총 55개의 사과의 무게를 한 번에 측정합니다. 썩은 사과가 없다면 전체 무게는 55 곱하기 100은 5500g이 됩니다. 예를 들어 6번 상자가 상했다면 60g 모자란 5440g이 되겠고 3번 상자가 상했다면 5470g이 됩니다. 이런 방식으로 썩은 사과가 있는 상자를 찾아낼 수 있습니다.
2. 3개의 전구. 전구의 발열을 이용한 문제입니다. 1번 스위치를 1시간 정도 켜두었다가 끕니다. 2번 스위치를 켜고 3번은 끕니다. 1시간 동안 켜놨던 전구는 열기가 남아있게 됩니다. 켜진 전구가 2번, 꺼진 전구 중 뜨거운 열기가 남아있는 전구가 1번 스위치와 연결된 전구입니다. 3. 불타는 끈. 먼저 첫 번째 끈의 한쪽에 불을 붙입니다. 나머지 끈은 양쪽에 불을 붙이면 30분 후에 모두 연소됩니다. 30분이 지났으므로 첫 번째 끈에 남은 시간은 30분입니다. 이때 첫 번째 끈의 반대편에도 불을 붙이면 30분 더하기 15분 총 45분을 측정할 수 있습니다. 4. 방에 숨은 원숭이를 잡아라. 그림을 그려가면서 설명을 들어야 이해가 쉽습니다. 원숭이가 짝수방 2, 4, 6, 8, 10에 있다고 가정합니다. 4와 6, 3과 7, 2와 8, 1과 9번 방을 순서대로 엽니다. 짝수방에 있었다면 이 경우의 수에서 원숭이가 발견됩니다. 이 순서로 원숭이를 찾지 못했다면 처음에 홀수방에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4일이 지났으므로 홀짝 홀짝 순서로 현재 홀수방에 있습니다. 1과 9, 2와 8, 3과 7, 4와 6번 방을 순서대로 열면 모든 경우의 수에 원숭이를 찾을 수 있습니다. 퀴즈를 재미있게 풀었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풀이가 이해가지 않거나 이상한 부분이 있다면 댓글 달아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창의력 퀴즈 3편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